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이번 주 방송을 분석하고 다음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다음 주 방송에서는 드디어 김소우 아버지가 등장할 것 같네요. 지금 해결해야 하는 이야기들이 많은 상황인데 김소우 아버지도 등장하게 되면 진중배에 대한 것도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김소우의 아버지로 일본에서 있는 상황이지만 한국에 그 사람이 들어오게 된다면 한마는의 예전 남편이 되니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김소우 아버지는 진짜 아버지는 아니라고 봐야 합니다. 김소우 엄마하고 나중에 결혼한 상황인 거죠. 처음에는 한마는과 결혼해서 살아가다가 심순애의 예전 남편 때문에 그 이후로 나타나지 못한 상황이었는데요. 정말 이 드라마는 복잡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등장하네요. 김소우 아버지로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 선주의 아버지였고, 하지만 선주에게는 진짜 아버지 진중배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김소우 아버지가 한국으로 오게 된다면 복잡한 이 모든 상황을 정리를 해야 하는 거죠. 일단 지금까지 왜 나타나지 못했던 건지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한마는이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아하니 한마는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한마는은 그것도 모르고 지금까지 자신의 예전 남편을 기다리고 있었고요. 하지만 김소우 아버지가 지금 오게 되면 선주가 친자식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선주하고 김소우가 결혼을 할 수 있죠. 지금 상황으로는 둘 다 같은 사람이 아버지가 되니까요. 왜 선주가 친자식이 아니었는데 한마는의 집에서 살아오게 된 건지도 말해야죠. 그렇게 되면 선주도 이제 자신의 진짜 부모님을 찾아야 하는데요. 아마 옆에서 김소우가 도와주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제 하나둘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야 하는 거고요. 진중배 역시 과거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알아가고 있죠. 처음에 시작은 전남진의 엄마입니다. 전남진의 엄마가 진중배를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면 아마 진중배는 의심도 하지 않았을 것 같네요. 하지만 지금은 진중배가 심순애에 대한 모든 것을 의심하고 있죠. 심순애한테 과거 예전 남편이 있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 그 심순애와 예전 남편에게 아들이 있다는 사실도 말입니다. 그 아들은 아직 등장하지 않았지만 이름은 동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심순애가 자신의 예전 남편에게 동수 아버지라고 말을 했던 거고요. 그 사실에 대한 것은 한마는 역시 알고 있는데요. 한마는도 그 사람을 동수 아버지라고 하면서 심순애한테 동수 아버지가 너를 찾으러 왔었다고 말했고요. 그렇다면 지금 그 동수라는 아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왜 아직도 나타나지 않는 건지 의문이 드는데요. 심순애도 그렇고 심순애 예전 남편도 그렇고 둘 다 악행을 만드는 모습이나 지금까지 살아온 모습을 본다면 동수라는 그 아들도 좋은 사람으로 보기에는 힘들 것 같네요. 심순애의 친자식인 진상아를 보세요. 진상아 같은 인물로 아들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지금 시청자분들이 보고 있는 인물 중에 있다는 겁니다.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다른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이번 방송을 보아하니 지금 정우상이 의심이 되더라고요. 정우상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 자신이 친자식이 아니라는 말을 하려고 했었죠. 자신의 엄마에게 무슨 말을 하려다가 나도 엄마의 친자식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심순애의 아들인 동수라는 사람은 정우상이라는 분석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렇게 진추하가 정우상을 좋아했을 수도 있는 거죠. 자신의 오빠라는 것도 모르고 말입니다. 이 모든 사실을 진중배가 다 알아야 하는데 정말 답답하네요. 진중배가 어느 정도는 알아보고 확인하게 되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것, 진상아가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남진의 엄마가 자신이 전화하는 이야기를 다 들었다면서 진중배한테 진상아로 예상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심순애를 찾아온 예전 남편이 이제는 아버지라는 말을 듣고 싶다고, 가족이 다 같이 모여서 함께 저녁 식사도 하고 싶다고 말이죠. 그런 이야기까지 듣게 되었는데 진중배가 가만히 있는다면 결국 진중배는 자신의 친자식을 찾을 수 없다고 봐야겠네요. 그렇게 의심도 안 하고 심순애의 거짓말을 믿고 살아왔으니 회사에 있던 선주를 보고도 친자식이라는 것을 모르는 거죠. 하지만 조만간 전남진이나 전남진의 엄마가 다 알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전남진의 엄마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아마 전남진에게 좋을 것이 하나도 없는데도 결국 진중배를 찾아가서 전부 다 말하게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선주가 진중배의 친자식이라고 말이죠. 선주가 친자식이라는 것을 말해줬으니 전남진과 다시 결혼하게 하자고. 전남진의 엄마는 진중배한테 이야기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남진 역시 친자식도 아닌 진상아하고 헤어지고 다시 선주하고 결혼하고 싶다고 말하게 될 수도 있고요. 일단 김소우 아버지가 한국으로 와서 전부 해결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과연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그 와중에 다시 이렇게 선주하고 진상아가 함께하게 되었네요. 진상아의 악행으로 선주는 회사에서 나왔는데 아직도 이렇게 선주하고 진상아는 함께 일을 하게 되네요. 선주가 지금 프로그램에 나온다고 하니까 진상아도 선주를 그냥 둘 수 없다면서 프로그램에 출연하겠다는데요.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네요.
선주는 이제 조용하게 지내고 싶었는데 진상아가 또 선주의 옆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선주가 만든 회사가 잘 될까봐 걱정을 하는 것 같네요. 선주도 잘 되어야 서로 마주할 일이 없는 건데 진상아는 왜 이렇게 선주를 가만히 두지 않는 건지. 그래도 선주의 옆에 김소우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진상아가 아무리 노력하고 악행을 계획한다고 해도 진상아의 옆에는 김소우가 있어서 걱정할 게 없습니다. 만약 힘든 상황이 오게 된다고 해도 김소우의 엄마가 있잖아요. 김소우 엄마가 일본에서 대기업 대표로 있는 상황이죠. 대단한 재산을 가지고 있는 입장이라서 김소우한테도 모든 것을 다 해준다고 했고요. 하지만 김소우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이 살아왔던 사람이라서 아직은 혼자 스스로 잘해보겠다고 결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엄마가 일본으로 함께 가자고 가서 회사를 크게 만들어준다고 했어도 김소우는 한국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남아있는 겁니다. 하지만 진상아의 악행으로 선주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당연히 김소우는 엄마한테 전화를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사랑하는 가족을 그리고 선주를 지켜주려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김소우는 지금 열심히 선주를 도와주고 있죠. 아마 나중에는 선주의 부모님을 찾는 일을 김소우가 도와줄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 선주가 지금은 상상도 못하고 있지만요. 김소우가 자신의 부모님이 누구인지 어떻게 헤어지게 되었는지 과거에 대한 모든 사실을 확인하고 가족을 찾게 되었으니 아마 선주가 진짜 부모님을 찾는 일을 김소우가 옆에서 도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진중배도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죠. 진중배는 그동안 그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다녔습니다. 진상아하고 심순애를 찾아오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전남진의 엄마가 하는 말을 듣고 뭔가 그 사람이 의심이 되었기 때문에 알아보게 된 건데요. 그래도 지난 방송에서는 그 사람이 심순애의 과거 같은 동네에 살던 사람이라는 것만 알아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전부 다 알아내게 되었네요. 진중배는 결국 심순애의 과거를 다 알게 되었습니다. 심순애하고 그 사람이 과거 함께 살던 연인이었다는 것, 그리고 아들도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지난번에 심순애가 자신의 예전 남편에게 동수 아버지라고 말했었죠. 그래서 아들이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했었는데요. 아직 동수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동수가 나타나게 된다면 아마 비슷한 모습일 것 같네요. 진상아를 보면 자신의 아버지하고 너무 비슷한 모습이죠. 진중배는 좋은 사람인데 진상아는 왜 이런가 했더니 진상아의 진짜 아버지는 진중배가 아니었으니 그런 겁니다. 결국 동수는 진상아의 오빠가 될 텐데요.
동수가 등장하게 되면 심순애도 진상아도 더 힘들어지겠네요. 동수라는 인물도 아버지하고 비슷할 테니 말입니다. 진중배는 이제 심순애의 과거를 알게 되었으니 앞으로 걱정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 이미 진중배가 심순애한테 하는 말을 들어보니 이미 진상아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 진중배가 심순애한테 그런 말을 한 거죠. 이 정도 전개가 된 것을 보면 진상아가 누구인지 이미 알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진상아가 자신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진중배는 이미 예전에 그 말을 듣고 있었던 겁니다. 심순애하고 진상아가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봐야 하는데요. 그러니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진상아를 믿고 있지도 않고 말입니다. 능력이 없는 진상아한테 회사에서도 나가라고 말을 했으니 조만간 진상아 너는 내 친자식이 아니잖아. 이런 말을 하게 되지 않을까 분석이 되는데요. 그리고 심순애의 거짓말도 확인을 해야 하는 거죠. 심순애한테 진중배는 그동안 평생 동안 왜 말을 하지 않았냐고. 진상아는 친자식이 아니었으면서 왜 거짓말을 한 거냐고. 진짜 친자식은 대체 어디에 있는 거냐고 말입니다. 진중배는 뻔뻔한 심순애를 어떻게 해결하게 될지 궁금한데요. 평생 동안 진중배는 심순애의 거짓말을 믿고 살아왔기 때문에 아마 심순애, 진상아를 그냥 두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전남진이 조만간 진중배한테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진상아가 진중배의 친자식이 아니라 진짜 친자식은 바로 선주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진중배는 당장 선주를 데리고 오라고 하게 되겠네요. 진상아는 호적에서 나가게 만들고 선주를 등록해야 하는 겁니다. 진중배가 이렇게 한다면 얼마나 시원한 전개가 되겠어요. 김소우 엄마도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고 말이죠. 김소우 엄마가 오게 되면서 아마 선주의 아버지도 함께 오겠네요. 선주의 아버지이면서 김소우의 아버지라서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될지 기대됩니다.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